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맞다, 이거 카오스링 바로 돌려볼게요. 이거 마력 이십일에 인트 이십육. 더 떨어졌다. 일원만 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레벨업. 무릉 한 삼십일 층 되시는 분 메이플 지지에 검색 좀 할게요. 저 이십구 층이신 분들 두 분 데려갈까요? 이십구 층 삼 카룻 파격으로 나쁘지 않아요? 그럼 이렇게 데려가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갈게요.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 지금 피 깎으시면 돼요. 근데 뭐 다들 나보다 잘하시겠지. 아이고, 안됐네 씨. 지지다 지지 이건. 아, 근데 오늘 깰 때까지 할 거예요. 진짜 오늘 깰 때까지. 바로 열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지금 버스 탄 것 같아요. 카벨 한번 혼자 돌아볼게요. 그럼 카벨은 되게 근데 쉬운 것 같은데. 어? 피 저거 분열하기 전에 제가 bind 걸 때 신호 줄게요. 모자 세 개 다른 거 나오면은 바로 가겠습니다. 보고 왜 죽어, 왜 죽어? 모자 세 개 다른 거 나왔을 때 그냥 bind하고 죽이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은 이미 분열했으니까 다시 실피 만들고 그 죽어서 하는 걸로 다시 하죠. 저 데카 이제 죽으면 안 되겠다. 이미 분열했으니까 어, 싸우지 마시고 실피부터 만들죠. 실피부터. 여기 설마 이번에도 못 깰라나? 카벨 삼 인격 가실 분. 아, 미르보다 돼지님이랑 그럼 이렇게 세 명이서 가겠습니다. 세 명이서 이렇게. 내일 카루타셋 뽑나요? 오늘 뽑을 것 같은데요. 오늘? 오늘 될 때까지 할 거라서. 카오스 피에르도 오늘 깰 때까지 할 거예요. 깰 때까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딜 딱 적당하다, 서로. 아, 에이. 돌덩어리가 문제네, 돌덩어리가. 전투 분석 혹시 왜 킬하는 거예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딜량 확인. 아, 일 인분 했, 아, 일 인분을 했나 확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얘한테 빛분쇄가 잘 안 박힌다. 도망다녀가지고. 아, 뭐야. 아. 저 채팅창을 아예 안 볼게요. 한눈 잠깐이라도 팔면 그냥 뒤지네. 아, 씨, 뒤집어했다. 어. 아니, 아니, 아, 이거 잠깐만. 멘탈 좀 잡아야겠다, 멘탈 좀. 아, 진짜. 그 집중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중하면. 이거 못 깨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와, 죽는 줄 알았어. 와. 아, 데카 일 남았어요. 저도 이제 없어요, 데카.
어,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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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이거, 씨. 깜짝 놀랐네. 아, 어, 씨, 죽으러 갈 뻔했어. 어딨어, 카벨. 아, 조질 뻔했다. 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살려줘. 아, 뭘 맞추고 나가. 야, 야, 야. 어? 그렇. 우와, 된다. 야. Bind 돌아왔어요, bind. Bind 걸게요, 지금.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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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씨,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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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에테리오폼 썼는데, 아. 음, 에반님이 잘하신다, 근데. 에반님이 경험이 많으신 것 같아요. 피해를 가실 분. 바로 가겠습니다. 아, 제발 이번엔 깼으면 좋겠다. 모자 세 개 맞춰지면 딜할게요. 모자 세 개 맞히면. 오. 제발 가자! 와! 이게 안 된다고, 와! 와, 진짜 아깝다, 이번에. 아. 아, 네, 제가 bind 걸게요. 아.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씨. 와, 씨. 와, 나 못 깨는 줄 알았네, 와. 와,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와, 씨. 아, 미친. 나 못 깨는 줄 알았네, 와. 갈게요. 조롱의 조각. 아, 진짜 이 새끼가 조롱하는구나, 이래서. 답답하네. 아, 뭐 이렇게 횡하냐. 이거 바로 돌려볼게요, 강한불. 기간도 얼마 안 남은 거. 마력 육? 마력 육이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토드 좀, 오케이. 일단 토드. 아, 드디어 펜사를 벗어난다. 아, 이 지긋지긋한 거. 아, 좋아, 좋아. 영롱하다. 영롱하다. 와, 내가 카루셋을 맞추다니. 아직 무기는 없지만 방어구는 다 모았다. 와. 그러니까요, 스공 한 이십만 정도 오른 것 같아요.
int 육십 nice. 오케이, 오케이. 나, 나왔다. 딱 나왔다. 육십급 뽑는다고 했는데 나왔다. 일단 이거 쓸게요. 일단은. 카벨 가실 분, 카벨. 카벨 삼 인 파티. 네, 이거는 이제 슬슬 나중에 십칠 성 찍어야죠. 이건 평생템이니까. 모자랑 상하이가. 바로 bind 걸게요, 제가. 공유석 조심하고. 아샤. 아, 이거 비통세 이거 패치돼야 될 것 같은데. 쓰레기네. 아, 이거 무슨. 아니, 메이플 이렇게 액션 게임이었어? 채팅창 또 왜 싸우고 있어? 아, 뒤지는 줄 알았네. 와. Nice, nice. <laughs> 진짜 아슬아슬하죠. 예. 아, 미치겠다. 저 지금 빡 집중하고 있어. 채팅창을 지금 안 보고 있어요. 저 양해 좀 부탁드려요, 제가. 대답을! 반피에 사백억이면 일 점 오 인분이에요? 와, 그래요. 뭔가 뿌듯하다. 저 bind 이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Bind 가자! 아, 진짜 미친놈들. 아, 아, 욕 나오게 하네. 아, 진짜. 아, 저 진짜 쌍욕할 뻔했어요, 진짜. 근데 지금 사람, 사람이 많아가지고 욕, 아, 진짜 개 쌍욕할 뻔했네, 진짜. 아. 미련님도 튕겼어요? 그래도 잘 되고 있었는데, 아, 데카도 진짜 빡 집중해가지고 겨우겨우 했었는데, 아, 이십 분 남으면, 아, 나, 씨. 개 같은 거. 시청자 팔십 명 증발했다. 아, 족같은 게임. 내가 왜 메이플을 선택했을까, 씨. 아까처럼 bind 바로 갈게요. 아, 이거 왜 그러지? 오늘 버그인가? 카루타? 왜 그럴까요, 오늘? 아, 이거. 오늘따라 메이플이 안 도와주는구나. 끝까지 잡을게요, 끝까지. 아, 설마 죽냐? 나이스. 아. 아, 이거 저, 무토 밥 줘야겠다. 또 튕기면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그냥 방종할게요. <laughs> 그냥.
일단 지금까지는 렉 없다, 렉 없다. bind가 삼십 초 남았어요, bind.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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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뒤집 뻔했다, 와. 어, 존나 무서워, 씨. 아, 뽑아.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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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뒤지는 줄 알았다. 집중하자, 제발 집중하자.
Nope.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에반님이 되게 잘하신다. 저거 꼬리를 조금 타이밍 줘가지고 피하시네. 아까 어떤 분이 저한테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저는 아직 무서워가지고 못하는데. 어디야, 어디?
Nope.
아, 뭐? 이걸 산다고? 와, 대박. 와, 씨, 개꿀. 아, 에반님 어디 가셨지? 아, 튕기셨나 또? 아니, 그 벨룸 숨쉬는 거 어떻게 봐요? 방향 나온지를 모르겠네. 가만히 있으면 빨리 들어가는 걸로 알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팁 감사합니다. 뭐, 오케이, 오케이.
Nope.
아, 안 돼. 어, 존나 미치겠다, 진짜, 씨. 이거 넘어가. 제발. 와, 진짜. 나이스! 와! 와, 이걸 깨네. 와, 나 미치겠다. 와, 저 몽컬 얻었어요? 몽컬? 와, 내가 이겼다. 와, 진짜, 씨. 드디어 깼어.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네, 에바님 수고하셨어요. 에바님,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무기를 한번 까볼게요. 보공 삼십 퍼센트에다가 방어 십 퍼센트가 달려있네요. 와, 대박이다. 바로 토드 할게요. 와, 이걸 겨우 깨네. 와, 사 세트. 와, 보공, 보공이 얼마나 증가한 거야, 이거. 보공 백팔십 퍼센트. 미쳤다. 좋아, 좋아. 이렇게 또 메소가 증발하는 건가? 마력 이십오. 아, 일단 있는 돈 다 쓸게요, 일단. 마력 사십구가 계속 나오네요. 사십구가 뭐, 뭐 버그 걸린 건가? 삼천만 원 남았으니까 이제 슬슬 잘 뜨는 걸로 써야겠다. 슬슬. 마력 사십구에 올스탯 사 퍼센트. 아, 네, 일단 쓸게요. 이거 또 이 금액 안에서 이만한 게 나오기가 또 힘들 것 같아요. 뭐, 물론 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죠.
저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는 어, 휴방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시골 내려가거든요, 시골. 그래서 주말에도 힘들 것 같아요. 오늘 카벨 카루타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들어가세요. 앱솔 반년? 제가 코인을 뭐 얼마나 모으느냐에 따라 달렸겠죠? 안 모인다 싶으면 빡게만 하면 되니까. 부캐가 사십 개 있으니까 다 돌리면 되지 뭐. 스대, 스대 같은 경우에는 파티격 하면 되겠다. 파티격. 카루타도 먹자 아니면은 힘들다고 했는데 깼으니까.